자, 그러면 그 다음에 게시물 우리가 업로드할 때 최적화도 필요해요. 그래서 자, 최적화 요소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를 제가 추려봤어요. 7개. 자, 첫 번째, 타겟층에 따라서 게시물 업로드 시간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게시물이 업로드를 한 순간 1시간 안이 중요해요. 내가 업로드하고 1시간이 경과하잖아요. 그럼 다 뒤로 미뤄져요. 새로운 피드가 계속 올라오니까 뒤로 내려가요. 그래서 언제 올리느냐? 학생층이면 내 고객이 학생들이다. 그러면 점심시간 아니면 늦은 밤 시간. 이때 애들이 한가하겠죠. 점심밥 먹고 한번 보고. 직장인이라면 출퇴근 시간에 지하철에서 인스타그램 하겠죠. 그리고 애 키우는 육아맘이면 애기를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등원시킨 오전 시간, 한 시간 후면 10시, 11시. 그때 점심 뭐 먹을까 하면서 커피 한 잔 하면서 잠깐 쉬거든요. 그리고 애기 잠재우고 9시 정도 잠재우고 한 밤 시간 10시, 11시. 실상 이 시간대에 그 육아맘 같은 경우, 어머니들 같은 경우에 뭐 식자재 판매하는 쇼핑몰을 매출이 이 시간대에 다 나와요. 신기하게도 정확합니다. 그리고 내가 팔로워가 좀 많다. 인스타에 한 3개월 정도 운영했다. 그러면 내 계정이 이미 있고 3개월 정도 운영했다. 그러면 인사이트 데이터가 있어요. 계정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기서 팔로워 확보되면 인사이트 메뉴를 통해서 그 시간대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위에 세 개로 일단은 여러분이 없을 거니까 진행하시고, 그 다음에 포스팅할 때 장소 태그 할 수 있고 계정 태그도 넣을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내가 전대 뭐 만들마루 민주마루에서 사진을 찍었다. 그래서 그 사진을 올린다. 그러면 전남대학교 민주마루 올리고 민주마루 브랜드 계정 태그 연계해서 올리셔도 돼요. 예를 들면 내가 나이키 매장이 있다. 그럼 나이키 브랜드 계정을 올려도 되고요. 그러면 나이키에 관심 있는 사람이 들어와서 연계해서 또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 사진을 여러 장을 올릴 수도 있죠. 마직. 이분은 사진 작가인데, 자, 이분 같은 경우 보면 썸네일 이미지가 대표성 있는 이미지로 써야 됩니다. 보면 요걸로는 좀 판정하기 어려운데, 내가 만약에 내가 이거 뭐죠? 텀블러를 만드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텀블러가 항상 맨 앞에 나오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사진을 여러 장 올리세요. 한 번에 올릴 때 한 장씩만 올리지 마시고 3장, 4장, 5장 이렇게 올리세요. 그래서 들어오면, 자, 보십시오. 여기 장소 태그 박아놨죠. 여기 들어오면 이렇게 사진을 여러 장을 보죠. 5장을 봤습니다. 선생님, 왜 이거 여러 장 올리는 게 중요합니까? 인스타그램은 어떤 포스팅이 좋다고 했죠? 인스타그램을 오래 쓸 수 있는 포스팅이 좋다고 했어요. 우리 서비스를 오래 쓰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걸 좋아한다 했어요. 그래서 사진을 여러 장 올리면 사람들이 보고 닫는 게 아니라 한 장, 두 장, 이렇게 세 장, 이렇게 더 보는 거예요. 체류 시간이 길어지죠. 그래서 좋은 포스팅으로 더 가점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사진 올릴 때 이게 모바일 환경에서 보잖아요. 그러니까 정비율 말고 가로 비율 말고 세로로 길거나 아니면 정사각형 비율을 활용해서 올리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캡션 에서 게시물에 댓글 참여를 유도하는 내용, 일정 분량. 이게 뭐냐면 이분은 별로 좋은 건 아니에요. 이분도 그런 게 아니라 그러면 뭘 볼까요? 그냥 여기서 유명 볼게요. 저는 이 그림이네요. 일러스트레이터. 예, 이거 볼게요. 이것도 짧은 거예요. 이건 이제 이분은 사진을 자기 캐릭터로 올렸고 이렇게 올려놨네요. 항상 이게 마지막에 있더라고요. 위치, 오늘 쉬는 길. 자, 보면 온 오프라인에서 동거 어필 중인 펌즈 친구들을 만나볼까요? 이렇게 해놨네요. 그리고 내용이 있고요. 이것도 조금 그러네요. 저는 그 3D 모델링이랑 아티스트 쪽을 팔로잉 해놔서 다른 거 봐볼까요? 그럼 일단 그냥 이걸로 설명을 그냥 드릴게요. 여기 이걸로 그냥 할게요. 보면 자, 이렇게 이것도 꽤나 짧은 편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큰 의미 없는 텍스트고 여기 두 줄이 텍스트인데 이걸 좀 더 길게 쓰시라는 겁니다. 길게. 내용을 본문을 좀 더 길게 쓰세요. 길게 쓰시고 뭐 이모티콘 같은 거 있잖아요. 여기 뭐 V, 하트, 뭐 손가락, 얼굴 뭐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것도 여기 사이사이에 넣어서 보기 좋게 꾸며서 문장을 조금 길게 챕터를 문단 한 두세 개 정도 만드셔서 올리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글을 쓸 때 뭐 인생 맛집, 스테이크 쩐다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요. 댓글을 남기기 유도하셔야 돼요. 댓글을 남기기. 댓글을 참여로 만들기. 그래서 예를 들면 여러분은 어떤 음식을 좋아하세요? 저는 여기가 너무 맛있었는데 여러분은 오늘 토요일 날 저녁에 어떤 거 드셨는지 궁금해요. 이런 식으로 참여를 유도하는 듯한 질문성 글을 남기면 좋습니다. 그래서 인스타그램은 아까 일관돼요. 사진 여러 장 올리는 이유. 여기 오래 체류하세요. 인스타그램 오래 쓰십시오. 그렇게 할 수 있는 포스팅을 좋다고 생각하는 거고, 본문이 길면 더 오래 읽겠죠. 본문이 길면 더 오래 체류하기 때문에 더 좋은 글이라고 판단하고, 그리고 참여를 유도하는 글, 댓글이 많으면 engagement, 참여도가 높아진다 했죠. 그래서 댓글을 유도할 만한 글들을 올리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해시태그는 여기 해시태그 여기 있는 reader store, record store 이렇게 게시물과 연관성 있는 태그를 사용하십시오. 이게 뭐 엄청 많아요. 어떤 데는 막 다다익선이다. 어떤 데는 조금만 나와라. 이렇게 막 자기들 마음이에요. 그거는 상관없어요. 많이 올려도 되고 적게 올려도 되는데 중요한 거는 연관성이 있어야 됩니다. 이 게시물에 치킨을 올려놨는데 자동차 태그를 적었다. 연관성 없죠. 예, 연관성 있는 태그를 쓰셔야 돼요. 해시태그를 연관성 있게 쓰십시오. 그러면 연관성 있는 해시태그를 어떻게 찾느냐 봅시다. 자, 50K, 5만 이하에 있는 해시태그를 사용하십시오. 5만 이하. 자, 해시태그 쳐볼게요. 여기에 제가 금속공예 칠게요. 금속공예. 검색을 금속공예라고 칠게요. 공예. 금속공예로 쳤습니다. 금속공예로 쳤더니 여기 보면 14만 3천 이렇게 돼 있죠. 이 해시태그는 14만 3천입니다. 그래서 제가 5만 이하에 있는 태그를 쓰라 했죠. 왜 그러냐면 14만 3천에 있는 태그를 이 14만 3천 개의 포스트랑 경쟁을 해야 돼요. 여러분과가. 근데 지금 초반에는 이게 경쟁이 안 되겠잖아요. 그래서 5만 정도의 그 작은 규모 태그를 찾는 겁니다. 그래서 뭘 찾느냐? 저는 요거 클릭해서 들어가 볼게요. 금속공예를. 나는 금속공예를 하는 사람이라고 칩시다. 그래서 이걸 하고 싶은데 들어왔어요. 근데 마음에 드는 게 없네. 14만 3천은 내 capa가 아니야. 그래서 찾아보면 밑에 related hashtag라고 해서 관련성 있는 해시태그를 보여줍니다. 연관 검색어처럼 보여줘요. 여기서 찾아보는 겁니다. 클릭 클릭해서 해시태그의 카운트를 찾아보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유리공예가 있고 그 다음에 장신구, 핸드메이드 팔찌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클릭해서 들어볼게요. 유리공예는 65,000, 그 다음에 장신구는 27,000, 핸드메이드는 67,000 이렇게 돼 있죠. 이 정도면 내가 진 포스팅 올렸을 때 어느 정도 나타날 가능성이 있어요. 나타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적정 태그로 도출하시고, 혹은 인기 게시물이 위에 나오잖아요. 그 앱에서 보면 위에 나오잖아요. 그거를 클릭해서 해시태그 그 사람들은 어떤 것들을 쓰는지 분석해서 한번 비교해서 도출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본문에 연관 해시태그를 쓸 때 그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 인스타그램은 지금 굉장히 떠오르는 플랫폼이고, 그래서 여러 가지 데이터들도 많이 바뀌고 있어요. 많이 바뀌고 있고 전략도 엄청 사람들이 날카롭게 세우고 막 다양합니다. 근데 지금 우리는 펀딩 기간이 길지 않고 이거 진행하는 것도 너무 빠듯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정말 필수적으로 여러분들이 계정 운영할 때 필요한 게 어느 정도일까 생각을 해서 한 이 정도 분량으로 한번 인스타그램 계정 운영 방안에 대해서 조금 준비를 해봤어요. 지금 저랑 한 뭐 기획부터 해서 한 10일 가까이 했는데 그동안 시간 동안 여러분들은 많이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기 위해서 저도 많이 노력을 했는데 진짜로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제가 생각할 때는 여러분 펀딩은 다 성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진짜예요. 진짜로 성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만드는 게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거가 이거 있어요. 자뻑이 필요해요. 내가 진짜 이걸 마음에 들어야 돼요. 내가 이거를 자신 있어 해야 돼요. 그래야 홍보를 할 때나 어디에 나타낼 때나 글을 쓸 때, 사진을 찍을 때 그게 다 드러납니다. 그게 다 드러나요. 뭐 사람들이 막 이렇게 다단계 막 이런 거 막 넘어가잖아요. 만나보셨나요? 만나보셔서 들어오시면 확신에 차 있어요. 그래서 아, 진짠가? <laughs> 예? 진짠가? 이게 진짜 먹으면 몸이 엄청 좋아지나? 막 이런 느낌이 들 만큼 확신에 차 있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자신감 가져가지고 잘 쓰시고 홍보도 열심히 하시고 제품 개발은 당연히 잘 하셔야 되고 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거라 생각하고요. 지난 시간 동안 고생 많으셨고 여러분의 성공 펀딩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